지난 24시간 동안 비트코인이 여러 요인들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변동성을 보였어요. 그럼 먼저 상승 요인부터 좀 살펴볼까요? 첫 번째는요, 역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가 계속 늘고 있다는 점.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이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려는 움직임, 이게 좀 빨라지고 있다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두 번째 상승 요인은 미국 쪽 소식인데요. 암호화폐 관련 규제 환경이 좀 개선될 거라는, 그리고 좀 더 친화적인 정책이 나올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어요. 또 루미스 상원의원이라고 이분은 특정 암호화폐 거래에 대해서 세금을 좀 면제해주거나 납부를 연기해주는 그런 법안 초안을 제출했어요. 그리고 심지어 연방주택금융청 FHFA라고 하는데 여기서 패니메이 같은 대형 모기지 기관들한테 암호화폐를 담보로 고려해보라고 지시했다는 소식도 있었어요. 그리고 세 번째 상승 요인은 거시경제 쪽인데요. 미 의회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예산안, 그 Big Beautiful 법안이라고 불리는 걸 통과시켰어요. 분석가들은 정부 지출이 늘어나면 시중의 유동성, 그러니까 돈이 더 많이 풀리게 되니까 이게 비트코인에는 긍정적일 수 있다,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. 네. 하지만 반대로 좀 하락 요인들도 있었죠. 첫 번째는 기술적인 부분인데 비트코인 가격이 11만 달러라는 중요한 저항선 돌파에 여러 번 실패했어요. 그리고 두 번째 하락 요인은 고래, 그러니까 대규모 보유자들의 움직임 때문에 시장 불안정성이 좀 커졌다는 점이에요.
네, 이 고래들의 대규모 이동은 잠재적인 매도 압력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에 불안감을 주는 게 사실이에요.
세 번째 하락 요인으로는 일부 국가의 규제 강화 움직임하고 또 기타 부정적인 이슈들이 좀 있었어요. 터키 당국에서 팬케이크스왑 같은 탈중앙화 거래소 DEX라고 하죠. 이런 암호화폐 관련 웹사이트 몇 군데를 차단했다는 소식이 있었고요. 생산량이 좀 줄었다는 보고도 있었어요. 그럼 앞으로 24시간 동안은 어떤 점들을 좀 주목해야 할까요? 주요 예정 사건이 몇 가지 있는데요. 첫째는 미국 독립기념일로 인한 시장 휴장이요.
이럴 때는 비교적 작은 뉴스에도 가격 변동성이 커질 수 있으니까요. 구독자님께서는 이런 급격한 움직임에 좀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, 미국 관세 인상 관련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최대 12개국에 서한을 발송할 수 있다, 이런 가능성이 확인됐다고 해요. 오늘 중으로요.
네, 이 관세 이슈는 글로벌 무역 긴장을 좀 고조시킬 수 있는 사안이라서요. 금융시장 전반의 불확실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오늘의 비트코인 1일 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까지 쉬운 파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